연말 특집 무대를 빌려드립니다. 이병철 출장가요 특집으로 펼쳐지는 달려온 중계차! 초대 가수 송아리 씨의 무대를 먼저 시작합니다. 우후!
어제는 그리움에 밤을 새우고 오늘은 눈물로 밤을 새워도 잊을 수 없네 떠오른 얼굴 사랑의 몸살인가 봐. 물어봅시다 물어봅시다 사랑의 병이나 쓰러진 내게 툭툭 털고 일어날 약은 없나요? 그런 약은 어디 없나요? 물어봅시다 물어봅시다 사랑의 병이나 쓰러진 내게 툭툭 털고 일어날 약은 없나요? 그런 약은 어디 없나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신인 가수 송아리입니다. 여러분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신인 가수 송아리 씨. 오늘 이 무대가 아주 뜻깊은 무대라고요.
네, 엄청 뜻깊어요.
어?
방송은 지금 첫 방송이어서 너무너무 설레이고 기대가 크고 너무너무 지금 긴장했는데 너무 편한 분위기여서 제가 긴장이 싹 없어졌어요.
아, 네. 여기는 즐기라고 우리가 이 주간 허락을 받았어요.
네.
이 주간.
정말요? 여긴 정말 이렇게 스님분들이 너무 마음씨가 넓으시고 그러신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실 지금 여기 두 분밖에 안 계십니다만 우리 예, 법주사를 대표하는 두 분 스님이 계시는 거예요.
세상에. 어. 아, 네. 아, 예, 예. 처음 뵙겠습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예.
<laughs>
그리고 달려온 중계차에서 데뷔한 가수들이 다 잘 돼요.
진짜요?
예.
<gasps> 저 이제 잘 되는 일만 남은 건가요? <laughs> 네.
그렇죠. 우리 달려온 중계차의 첫 가수라서 <laughs> 앞으로 제발 잘 되길 바라겠습니다.
네네. 아, 그래요? 네, 아우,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은 막 이제 신나게 놀고 막 그냥 박수치고, 왜냐면 이분들이 은근 좋은 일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에요.
네.
본인들 집안 김장은 신경 안 써도 봉사 김장은 신경 쓰시는 분들이에요.
음, 세상에.
본인들 드실 거는 양념 아끼는데 남의 집 거는 팍팍 써 그냥.
어, 마음이 다들 바다와 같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 양념을 안 아끼시는 분들이요.
야. <laughs>
그런 분들이 함께 하니까 오늘 이분들 살랑살랑부터 시작해갖고 예, 예, 아, 빵 터지면 본인이 빵 터지면 안 되지.
음,
예, 되도록 저쪽은 가지 마시고 예, 이쪽에서 살랑살랑 살랑살랑. 자, 예, 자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큰일 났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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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빵 터졌어.
예. 우리 송아리 씨의 두 번째 무대 갑니다.
네, 미운 사내 들려드리겠습니다.
아, 이거 살랑살랑 맞네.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 떠나버린 사람이라면 사랑한다 말을 왜 했나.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 미운 사내,
아, 나 말고 저쪽.
미운 사내, 얄미운 사내야, 미운 사내, 미운 사내, 얄미운 사내야.